님들 님들!
아, 나누는 검, 나누는 검, 나누는 검. 저 미끼, 미끼.
한 번 더!
미끼 하나 더.
대머리 미끼? 오케이. 대머리 두 개 미끼.
오른쪽 이 층 겐지.
나이스. 이러면 맛없게 해가지고.
어이 대머리.
딸피, 딸피. 나이스 일벤.
어이 대머리.
찬스 깨끼. 괜찮아, 괜찮아. 대머리, 대머리는 강하다.
대머리. <laughs> 나이다.
오!
호호호.
축배를 들어라.
예.
아, 괜찮아.
오케이.
귀여운 수준이죠.
나노게 먼저 박을 테니 옹하거라 너네가.
지금?
어어 밀었네.
와!
어어! 개사티야!
웰컴!
아!
아! 죽였다.
여긴 용이요!
아니,
<laughs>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조졌네.
한조도 짤.
어, 어, 겐지, 겐지, 딸피.
아나도 짤.
겐, 어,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휴, 시겁했네.
유후! 야!
휴.
야!
좋아십나, 좋아십나.